신제품 새로 나온 거에 조금 집중해서 전략을 좀 세워서 홍보를 했습니다. 기존 저희 바다장어 선어보다는 구운 HMR 제품에 조금 더 관심을 보이시더라고요. 장어를 어떻게 다양한 방식으로 가공해서 활용해서 팔 수 있는지 수산물뿐만 아니라 완제품 업체랑 미팅을 했던 게 조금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공장에 이제 스마트화를 하면서 장어를 이제 등급별로 다 분류해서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가공품은 아무래도 조금 낮은 등급의 장어를 사용해서 가공을 하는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품을 등급을 나눠서 상급의 등급을 이제 가공해서 판매를 하는 점, 그리고 저희가 직접 어획이랑 가공, 물류, 운송까지 한 번에 원스톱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유통 단가가 낮춰져서 자체 개발 연구한 자료를 가지고 최상의 상품의 품질을 유지하면서 낮은 단가로 유통할 수 있다는 점이 저희 신제품의 최고 장점입니다.
소비자들, 패널들의 의견들을 모아서 개발했습니다. 소스 같은 경우는 카바야키 양념 같은 경우는 일본 베이스였는데 소스도 저희가 이제 국산화를 해서 한국인 입맛에 맞게 고추장 베이스 올해 또 후반기 안에는 출시되지 않을까. 초벌부터 다양한 이제 HMR 이제 밀키트까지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맛있장어 초벌이랑 양념 제품을 와디즈 펀딩을 통해서 예약 알림 신청이 한 500명 정도 이상 된 상태고요. 간편하게 집에서 여러 가지 양념을 가미해서 먹을 수 있는 초벌이랑 그리고 단짠, 간장 베이스를 해가지고 바로 즉석에서 뭐 이제 여행 갔을 때나 집에서도 밥 반찬으로 먹을 수 있는 IQF 작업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진공 포장을 해놨기 때문에 많이 참여해 줄지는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요. 참여 상황을 보고 저희가 또 그거에 힘을 입어서 2차, 3차 신제품까지 제품 개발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지금 청아무역의 경영상 큰 그 주제는 하나는 이제 B2B에서 B2C로 넘어간다는 것, MES를 고도화하는 이 전략이 없이는 B2C가 성공을 못해요. 그 MES에 모든 역량을 지금 쏟아붓고 있는 중이고, 지금 진입 단계는 성공을 했다고 보거든요. 객관적으로 볼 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플랫폼화 될 수 있다면 물류 시스템이 같이 따라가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런 걸 필요로 느끼는 업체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선도해서 협동조합 형태로 기존의 업체들을 묶어갈 수 있는, 선도적으로 내놓을 수 있는 게 있다면 뭐 저는 언제든지 내놓을 마음이 열려 있고 이 플랫폼을 만들어가고 싶다라는 게 제 뜻이죠.